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자, 심짱의 셀프 골프 레슨 시간입니다. 자, 이 시간의 주제는 여러분들 그 벽 만들기입니다. 왼쪽 축 벽 만들기. 내가 스윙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다 보면 내가 왼쪽 어깨가 빨리 열리거나 왼쪽 골반이 빨리 풀려서 이렇게 좀 안쪽으로 당겨지는 스윙이라는 걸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샷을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공이 슬라이스 나기도 하고 심하게 왼쪽으로 당겨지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프 스윙할 때 왼쪽 축이 벽을 형성해야 된다, 땅 칠 때 벽이 형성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상당히 이거 사실 교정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죠. 이게 뭐 말처럼 뭐 그래 벽 만들자 휙 하고 만드는 건 아니죠. 근데 이게 또 필드에 나가면 이게 금방 또 잘 무너집니다. 왜냐면 체력적인 한계 있죠. 한 13, 14, 15번으로 가면 이제 심하게 이제 덮어치기 시작하죠. 체력이 모자리면. 그래서 이 벽을 만드는 거에 대한 집중을 좀 골프 스윙할 때 연습하는 게 좋고요. 요거에 대한 포커스를 좀 맞춰주시면 여러분들 골프 스윙이 상당히 이제 뭐 업그레이드 되겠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벽 만드는 연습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벽을 만드실 때 일단 1차적으로 그냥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뭐냐면 이제 스윙을 하실 때요, 다운스윙 할 때 자 이렇게 등을 지고 끌고 내려와서 여기까지 끌고 내려서 여기서 가슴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휙 던지는 연습. 자, 왔죠? 끌고 와서 끌고 와서 가슴이 닫혀 있는 상태를 만든 다음에 휙 던지는 연습. 요거 일단 근본적으로 좀 한번 해보시고요. 요게 잘 안 된다, 내가 자꾸 시작할 때부터 열린다, 끌고 잘 내려왔는데 임팩트도 확 열린다, 이렇다면 연습법을 좀 함께 하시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 중에 일단 한 가지는 왼쪽 무릎을 앞으로 쭉 빼시고요. 얘를 굽혀 놓으십시오. 계속. 자, 이렇게 굽혀 놓은 상태에서요, 얘가 계속 굽혀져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놓고 손이 빠지게 하십시오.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laughs> 후기, 여러분. 자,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거 NG, NG, NG예요. 이거 하나. 이렇게 하면 갑자기 훅이 나기도 해요. 내가 벽을 너무 잡았어. <laughs> 자, 인간미스럽지 않아요? 이런 거 하니까. 자, 왼쪽 벽을 잡고, 자, 다시. 자, 이렇게. 아, 나 웃겨서 진짜. 죄송해요. 자, 왼쪽 벽을 잡고. 자, 웃지 말자, 웃지 말자. 자, 왼쪽 무릎을 잡고, 얘가 벽이 형성되는 느낌?
자, 이렇게 되겠죠. 이제 조금 정상으로 되네요. 그래서 왼쪽 무릎을 잡고 꽉 잡아놓고 스윙을 할 때 얘가 틀어지지 않게 얘가 꽉 잡고 있는 연습을 하고 해도 좋습니다. 요거 말고 두 번째 방식이 있습니다. 자, 왼쪽 벽을 만들려면요, 요렇게 하십시오. 어드레스 쓰고 백스윙 요렇게 한 다음에, 어드레스 쓰고 백스윙 직전에 왼발 옮긴 다음에 다운할 때 디디면서, 자, 디디면서 샷하는 거죠. 디디면서. 디디면 벽이 형성되죠. 자, 요 느낌으로 한번 또 쳐보세요. 맞죠? 어드레스 쓰고 발 옮기고 요런 듯한 느낌. 벽을 좀 만들다 보니까 좀 혹성이 납니다, 지금 제가. 이게 무슨 생방송도 아니고, 그죠? <laughs> 끊으면 되는데 이게 귀찮은 거지. 자, 다시 섰죠? 옮기고 디디고. 자, 어드레스 옮기고 디디고. 자, 요런 듯한 느낌으로 샷을 해주시면 왼쪽에 벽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서비스로 하나 더. 집에서 이렇게 연습해 주세요. 자, 이거 연습. 이렇게 해서 왼쪽에 벽이 형성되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왼쪽에 벽이 형성되는 느낌을 훈련을 좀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느낌을 잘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왼쪽 벽을 만들면서 손이 빠져나가는 연습. 이렇게 연습하시면 여러분들이 왼쪽 벽을 형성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겠죠. 드로우볼이 잘 나오겠죠. 자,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짱.